오늘의 주인공 앤슬릿은 공포 소설 작가입니다. 그는 사후 세계라는 소재에 사로잡혀 있지만 눈에 보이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믿지 않는 회의론자였죠. 어느 날 바닷가에서 서핑을 즐기던 앤슬릿은 잠시 한 눈을 팔다가 큰 파도에 휘말리게 됩니다. 다행히 별일은 없어 보이네요. 오늘도 어김없이 식당에 앉아 우편물을 확인하는 앤 슬릿. 그런데 유독 눈에 띄는 엽서 한 장을 발견하게 되죠. 앤 슬릿은 숫자를 더해 보는데, 서양에서는 불길함의 상징인 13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흥미가 생긴 앤 슬릿은 바로 호텔로 전화를 걸어 예약을 시도합니다. <목소리> 의도적으로 예약을 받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된 앤슬릿은 지인에게 법적 조언을 구하게 되는데 결국 호텔 예약에 성공한 앤슬릿 호텔 로비에 도착한 앤슬릿은 체크인을 하기 위해 예약 내역을 확인하는데 잠시 후 호텔 지배인이 앤슬릿을 찾아옵니다. Could you please humor me by coming to my office for a more private conversation? How long? How long? My usuals i overnight. No one's ever lasted more than an hour. 이 실리는 호텔에 무언가 있는 것처럼 포장해 광고 효과를 노리는 거라 생각하며 극딜을 넣기 시작하는데. y o r e selling the mystique, but we operate at 90% capacity always. 지베인의 반응은 전혀 달랐죠. Because I don't want to clean up the mess. Two natural deaths that have occurred in 1408. 집에 있는 1408호에서 사망한 투숙객 중 언론에 보도되지 않은 56명에 대한 자료와 최고급 수를 제안하며 다른 방에 투숙하길 권하는데 약간의 흥미를 보이는 앤슬린. 잠시 후 앤슬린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I'm still staying. Damn it to hell. I'm sorry. So I can't talk you out of this. I think we've reached an understanding. 방으로 안내하는 내내 지배인은 앤슬린의 마음을 돌려보려고 노력하는데 결국 지배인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앤슬린은 1408호에 묶기로 하죠. 지배인에게 전달받은 미공개 사망 사건 파일을 보며 방을 찾아가는 앤슬린 어느덧 문제의 방 앞에 도착합니다. 호기롭게 하룻밤 묶는다고 했지만 쫄리긴 했나 보네요. 방에 들어온 앤 슬릿은 이곳저곳 둘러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늘 그렇듯 녹음기를 꺼내 자신이 보고 느낀 점들을 녹음하기 시작하죠. <목소리> 창밖을 보며 녹음을 이어나가던 중 갑자기 켜지는 라디오 소리에 놀라는 앤 슬릿, 그리고 지금까지 자신이 누워있던 침대 베개 위에 초콜릿 두 개가 놓여져 있었습니다. 호텔 측에서 자신을 쫓아내기 위해 일을 벌이고 있다고 생각한 앤슬리는 방을 뒤지기 시작하는데 방 안에는 아무도 없었죠. 그리고 아까 뜯어 놓았던 휴지도 다시 정리된 상태였습니다. 가뜩이나 혼란스러운데 난방기는 고장이 났는지 방이 매우 더운 상태였죠. 난방기를 고치기 위해 프런트로 전화를 하는데 체크아웃 여부부터 묻는 호텔 직원. 정말 이 방에는 무언가 있는 걸까요? 하지만 겁도 없는 앤슬린은 난방기 수리만 부탁합니다. 잠시 후 수리 기사가 방을 찾아오는데 방에 들어가기를 꺼려하는 수리 기사는 수리 방법을 문 밖에서 알려주기만 하죠. 수리 기사의 지시대로 난방기를 고치는데 성공한 앤슬린 감사 인사를 하려 하지만 수리 기사는 이미 자리를 뜬 후였습니다. 어찌되었든 난방기도 고쳤겠다. 침대에 누워 술한잔 하려던 그때, 놀란 그는 라디오를 끄는데 시계가 1시간에 맞춰지더니 카운트다운을 하기 시작합니다. 조금은 겁을 먹은 듯한 앤슬린, 때 이명이 들기 시작합니다. 정신도 차릴 겸 창문 밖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창문이 닫히면서 손을 다치게 되죠. 화난 마음을 삭히며 피를 닦아내는데, 이번에는 고압의 뜨거운 물이 뿜어져 나옵니다. 또 다시 켜지는 라디오. 빡치는 마음에 코드를 뽑아보지만, 카운트다운은 멈추지 않습니다. 무언가 심상치 않음을 느낀 앤슬리는 체크아웃을 하기로 마음을 먹지만, 프론트에서는 헛소리만 늘어놓기 시작합니다. 바꿔준다던 지배인은 전화 받을 생각이 없어 보이고 그대로 전화가 끊겨버리자 탈출을 감행하는 앤슬리. 하지만 방문은 열릴 생각을 하지 않죠. 탈출에 실패한 앤슬리는 창 밖으로 도움을 청하기 시작하는데. 건너편 건물의 사람의 행동이 좀 이상해 보입니다. 앤슬린의 행동을 그대로 따라하고 있었죠. 빛을 비춰 얼굴을 확인하는데 자신의 모습을 한 사람을 발견하죠. 괴한에게 공격받던 것도 잠시, 괴한은 어느새 사라져버렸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다시 외부에 도움을 청하기 시작하는데, 갑자기 나지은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건 바로 죽은 딸의 목소리였죠. 한청과 환각이 시작되자 지배인이 준 술에 약이 들었을 거라 믿기 시작하는데 그때 갑자기 TV가 켜지더니 자신과 딸이 함께 찍은 영상이 재생되기 시작합니다. 그리운 마음에 TV로 다가가지만 TV는 곧 꺼지고 말죠. 슬픈 마음을 술로 달래보려는 엔슬린. 하지만 그의 눈에는 또 다른 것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한 남자가 창문으로 다가가더니 창 밖으로 몸을 던지고 과거의 이 방에서 죽은 사람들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한 것이죠. 그때 엔슬린은 옆방에서 나는 아기 울음소리를 듣고 도움을 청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대답은 없고 한 척만 들리기 시작하죠. 이상한 일은 끊임없이 일어나고 이번에는 죽은 아버지까지 보게 되는 앤슬린. 계속된 기이한 현상을 겪던 앤슬린은 정신을 차리기 위해 오늘 있었던 일을 되짚어 보는데 1408호는 잠깐의 여유도 허락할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이번에는 좀 많이 위험하다고 느낀는 앤슬린은 탈출을 감행합니다. 창문을 통해 역방으로 이동하는 앤슬린. 계산한 대로 발걸음을 옮겨보는데 앤슬린을 기다리는 건 끝없이 이어져 있는 벽뿐이었죠. 다시 방으로 돌아가는 앤슬린. 방에 돌아온 앤슬린은 비상구의 위치를 다시 확인하는데 이제 더 이상 탈출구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잠시 후또 다시 과거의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는 앤슬린. 그때 갑자기 방의 온도는 급격히 낮아지기 시작합니다. 앤슬린은 노트북을 꺼내 헤어진 아내에게 화상 통화를 시도하고 드디어 외부와 연결되죠. You? I can see you. Yes, yes. 앤슬리는 방에 갇힌 사실을 말하며 도움을 요청하지만 yes. 그렇게 탈출기에는 날아가버리고 말죠. 앤슬리는 천장에 있는 환풍구를 발견하고 다시 한번 탈출을 시도합니다. 환풍구를 따라가던 중 오래된 시체함과 마주하게 되는데요. 결국 다시 방으로 돌아오고 맙니다. 더 이상 맨정신으로는 버틸 수 없던 앤 슬리는 냉장고 문을 여는데 앤 슬리는 점점 미쳐가고 있었습니다. 앤 슬리는 성경책에 의지해 보려고 하는데 내용은 다 사라진 후였습니다. 그 후로도 과거의 자신의 모습을 보고 죽은 딸아이의 옷을 팩스로 받는 등 이상한 일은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었죠. 방의 온도 또한 점점 내려가 이제는 한겨울이 되었습니다. 앤셀리는 추위를 피하기 위해 지배인에게 받은 사건 파일을 불태워 체온을 유지하며 생각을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다시 아내와 연결되는 화상통화. 아내는 경찰이 신고했지만 1408호에 묵고 있는 사람이 없다는 답변을 들었다고 말해주죠. <목소리> 설상가상으로 이제는 방까지 무너져 내리기 시작합니다. <목소리> 그렇게 급류에 휩쓸리게 된 인슬. 잠시 후 서핑을 하다 파도에 휩쓸렸던 자리에서 눈을 뜨게 되는데 지금까지 1,408호에서 있던 모든 일들은 기절한 사이에 꿨던 꿈이었을까요? 병원에서 정신이 든 앤슬린의 앞에는 아내가 앉아 있었습니다. That hit on the head with your board. Okay, I'm not in New York. I'm out. Why do you keep saying that? In New York, I was dying in this Kafkaesque hotel. I s called you. 며칠 후 퇴원을 한 앤슬리는 그 동안의 감정을 아내에게 털어놓으며 지난 날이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고 멀어졌던 아내와의 관계를 회복하죠. 앤슬리는 너무나도 생생했던 꿈을 소설로 써 내려갔고 출판사로 원고를 보내기 hey, 위해 I'm 우체국에 들리게 되는데 sorry, sir, 이 남자는 호텔의 벨보이였죠. 갑자기 건물을 부르기 시작하는 인구들. 그렇게 앤슬리는 다시 1408호로 돌아오게 됩니다. 절망에 빠진 그때 죽은 딸이 앤슬린의 앞에 나타나게 되죠. 너무나도 사랑했던 딸을 다시 만나게 된 앤슬리는 딸을 안아줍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다시 만날 딸도 결국 죽어 한 줌의 재가 되어버리고 말죠. 다시 한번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잃은 엔슬린은 폭주하게 됩니다. 엔슬린이 폭주하는 사이 시계의 카운트다운은 계속 진행되었고 결국 카운트다운이 끝나게 되는데요. 모든 게 끝난 줄 알았지만 시계는 다시 60분으로 맞춰지고 지금까지 겪었던 악몽이 처음부터 시작되려 하고 있습니다. 방 곳곳에는 자살이라도 하라는 듯 밧줄이 묶여 있었고, 앤 슬린의 물자리도 마련되어 있었죠. 앤 슬린은 no. 무언가 결심한 듯, 옷을 입고 가방을 정리합니다. 그리고 화염병을 만들어 방에 불을 붙이죠. 빠져 나갈 수 없다면 1 4 0 8호함에 불타 없어지기로 한 것입니다. 그렇게 앤슬리는 끊었던 담배를 다시 피우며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는 2007년 제작된 스릴러 공포 영화. 1408입니다. 이 영화는 두 개의 결말이 존재하는데요. 오늘 소개한 영상은 감독판의 결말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